거의 화식 느낌이네요. 닭고기, 당근, 다른 것도 들어있는데 로즈, chicken and pumpkin recipe 먹여볼게요. 라비야 먹어봐봐. 응, 애기도 줄게. 이제 여기다 줄게. 라비 조금만 덜어갈게. 애기는 되게 잘 먹을 것 같아. 근데 애기가 먹어도 되나? 응. 응. 어떤 분이 강아지 키우는데 사료를 안 주고 화식을 한대요. 당근 삶아주고 막 등등 다 삶아서 주고. 사료를 믿지 못해서 그렇대요. 나도 막 찝찝할 때가 있는데 칠면조 심장, 뭐 간, 뭐 이런 거 장기들 그런 거 넣어서 음식 하잖아요. 이렇게 내가 직접 삶아줘야 되나? 진짜 나중에는 그래야겠네요. 그냥 특식으로. 잘 먹네. 음. 근데 라비는 국물만 먹어요, 뭐든. 그레이비 소스?